자, 여기 거실 창인데요. 거실 발코니 확장한 공간이거든요. 여기는 더 심각합니다. 바닥이 완전히 삭을 대로 다 삭아가지고 이 전체가 물을 다 머금고 있어요. 이 지금 만져보면 축축한 그 자체고, 자, 보세요. 이게 뭘 하자고 스티로폼 넣어두고 빈 공간 있고, 그리고 보시면 항상 저희가 이런 현장을 뜯어보면 이렇게 쓰레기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단열이라고 해둔 건데, 제가 고객님한테 사실 말씀드리고 이거 다 뜯자 그랬습니다. 바닥도 그냥 다 깨고 이거 처음부터 다시 방수 다 해야 되고 다 깨자고 그랬어요. 자, 이거 철거한 직후 모습인데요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 지금 물을 다 먹어가지고 이 단열이라고 이거 스티로폼, 자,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 골조 자체는 이렇게 기울어 있는데 여기 사춤을 이렇게 해두셨는데, 이 보세요. 제 손으로 이게 다 으개질 정도로 물 먹어가지고 이 벽 자체가 그냥 축축합니다. 이쪽 면 한번 보시면 곰팡이가 그냥 그득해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우레탄 폼이라고 쌓아놓은 건데 한 줄 요렇게 얇게, 창틀 폭은 요 정도인데 우레탄 폼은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단열을 했습니까? 자, 옛날에는 이거 실리콘 좀 쉽게 쏘려고 이 백업재라고 요거 뭐 200~300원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기존에 창호 설치돼 있던 게 여기 단창, 여기 통바 하나, 그리고 여기 단창이 하나 서 있었는데요. 자, 이 벽을 보시면 여기 단창에 실리콘, 우레탄 폼, 실리콘, 그 외에 통바, 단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 종이 끼워놨네, 종이. 아, 이 종이 이거, 이 뭡니까, 이거? 자, 여기 곰팡이 한번 보세요. 이게 지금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전부 누수가 다 돼가지고 집이 그냥 곰팡이 범벅이에요, 범벅. 이게 단열 공간이라고 단창, 통바, 단창 형태로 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 공간이 그냥 곰팡이 키우는 공간이에요. 자, 여기 거실 창인데요. 거실 발코니 확장한 공간이거든요. 여기는 더 심각합니다. 바닥이 완전히 삭을 대로 다 삭아가지고 이 전체가 물을 다 머금고 있어요. 이 지금 만져보면 축축한 그 자체고, 자, 보세요. 이게 뭘 하자고 스티로폼 넣어두고 빈 공간 있고, 그리고 보시면 항상 저희가 이런 현장을 뜯어보면 이렇게 쓰레기가 있습니다.
여기 뭐 스티로폼 한 두 장 넣어놓고 쓰레기 메워놓고 이게 이제 단열이라고 해둔 건데, 제가 고객님한테 사실 말씀드리고 이거 다 뜯자 그랬습니다. 바닥도 그냥 다 깨고 이거 처음부터 다시 방수 다 해야 되고 다 깨자고 그랬어요. 아, 이거 석고 원피돼 있고 이게 뭡니까 이게. 자, 여기 공사를 의뢰해 주신 고객님 모시고 잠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좀 보고 좀 어떠셨습니까?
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창호를 뜯고 단열재를 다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이 정도일 줄 몰랐습니다.
네. 지금부터라도 이걸 다 뜯고 새로 제대로 된 단열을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나은 환경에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제가 선택을 잘했다고 지금 판단이 들고요. 앞으로 결과물까지 기대가 지금 되지만 아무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<laughs> 자, 창틀 설치할 때 창 자체의 단열도 참 중요하지만 창틀과 벽 사이에 그 공간을 단열 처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요. 저희가 시공하고 있는 이 우레탄 폼 쏜 거 보시고 좀 어떠세요?
기존에 현장에 있었을 때는 진짜 실리콘만 살짝 싸놓은 느낌이어서 이걸 어떻게 단열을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. 우레탄 폼을 쏘신 거 보니까 진짜 마음에 듭니다. 믿음이 갑니다. 무조건 바꾸라고 얘기를 하겠죠. 이런 상태였다고 알았다고 하면 대기업 거 믿지 말고 제대로 된 시공을 하는 업자를 찾아서 거기다 맡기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.
그 업자가 어딥니까?
PNS입니다.
여기 벽골조는 이제 100mm 정도 되고 이렇게 이중창으로 설치를 하려면 이렇게 브라켓을 사용을 해야 이게 세월이 가도 처짐 없이 이 형태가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요. 설치를 촘촘하게 해야 세월이 가도 이 26T 유리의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. 항상 창호에 있어서 보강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확인하는 방법, 요 자석 아주 쉽습니다. 여기 붙죠? 여기도 붙죠? 여기도 붙습니다. 창틀 한번 확인하실 건데요. 창틀은 여기 붙이시는 분이 한 번씩 있으시던데 여기 아니고요. 여기입니다. 여기 붙죠? 여기 붙죠? 이 밑에까지 붙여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창틀, 창짝 다 붙어야 되는 겁니다. 가정 내에서도 이 자석 하나로 꼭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여기는 이중창인데 이중창은 보강재가 두 군데 들어갑니다. 보통 업체들 보면 둘 중에 한 군데만 넣는 업체 많은데요. 그렇게 해서는 견고함을 유지할 수 없어요. 그 위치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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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중창의 보강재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들어가는 겁니다. 여기는 아닙니다. 그 다음 확인해야 될 부분이 내부에 사용하는 변성 실리콘인데요. 여기 보시다시피 넓고 두껍게 실리콘을 밀실하게 침으로써 기밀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제발 이 공사가 끝나고 나서 여기에 어떻게 페인트 칠을 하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. 변성 실리콘이 그 역할을 하는 실리콘이에요. 그러니까 이 위에 마스킹 테이프 붙이시고 페인트 칠, 탄성 코트 다 하셔도 됩니다. 제발 좀! 그 다음 말씀드릴 부분은 칼부록 위치인데요. 보신 대로 칼부록은 하부에 200mm, 중간 센터, 상부 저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바닥면에 있는 칼부록인데요. 바닥면에 칼부록을 치면 비가 올 경우에 물이 누수될 원인이 된다고 바닥 칼부록을 고정을 안 하시는 업체가 상당히 많아요. 근데 바닥 고정하셔야 되고요. 하고 나서 이렇게 액상 실리콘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누수 걱정이 없습니다. 자, 큰 창이든 작은 창이든 보강재는 다 들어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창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자, 붙죠? 여기 센터에도 붙습니다. 그럼 이 밑에도 당연히 붙어야 됩니다. 자, 창틀도 자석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. 여기든 요 안쪽이든 둘 다 붙어야 되는 거고요. 이것 또한 상부에도 붙어야 되고 하부에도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. 이게 PNS입니다. 오늘은 일산에 있는 저희 PNS 창호 설치 현장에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. 이 집은 단열을 위해서 창호를 덧대서 확장 공사를 했는데 레벨을 잡지 않은 게 가장 큰 원인이었고요. 단열을 하면서 실리콘 방수 마감이 부실하다 보니까 온 벽이 전부 곰팡이로 도배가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걸 다 뜯고 다시 원점에서 창틀 주변 마감을 밀실하게 잘 해주고 실리콘 또한 외부에 습기가 절대 못 들어오도록 다시 막아주는 게 중요하고요. 구축 아파트일수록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. 우레탄 폼 사춤, 실리콘 두껍게, 그리고 자석 붙는지 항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석 붙여서 안에 보강재 확인이 안 되면요, 전부 하자입니다. 당장은 확인이 안 돼도 창호가 자석이 안 붙으면 하자입니다. 100% 환불입니다. 지금까지 PNS 홈즈의 현장 방문이었습니다.